양귀마장기 후반에 대응을 잘 해야죠. 자, 몇 포까지. 자, 병 열어서 상이 나가면 불이 죽으니까 막아 나가야죠, 이제는. 자, 또 밀 수 있죠. 자, 밀고 있어요. 자, 궁 내리고. 자, 제가 궁을 내리고 기포하고 병을 밀려고 하는 거죠. 병을 밀려고 하는 건데, 자, 밀어서 상대가 조를 못 밀게. 저는 이쪽 진영을 공격할 거예요. 이쪽 진영은 뭐 상대도 대처할 거고, 자, 살을 놓고 합포하고, 자, 밀고요. 자, 차가 올라서서 대처할 수 있죠. 이렇게 조를 밀어서 병으로 잡았을 때 상이 병을 잡을 수도 있고, 선택인데 조를 미는 수는 별로 좋은 수는 아니고요. 자, 올라가 보죠. 단단하게 모양 잘 짰죠. 상대분도 모양을 잘 짜긴 했는데, 모양을 단단하게 잘 짰다는 말은 공격은 안 된다는 얘기죠. 수비는 잘 되는데 공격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 자, 상이 나가서 조를 이렇게 합치지 못하게 방해. 자, 상이 빠져서 결상했을 때 조를 당기고 밀고 상이 잡으면서 여기 면포 노리고 뭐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안 하셨는데 맞죠? 상대분 너무 모양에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모양에. 양귀한 모양 지금 너무 좋긴 해요. 잘 짜지긴 했는데 공격이 안 되잖아 이러면. 수비장기, 수비장기. 모양은 너무 좋은데 공격은 안 되는 형태. 결론은 선수 입장에서는 안 좋은 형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모양만 좋고 공격은 안 되고 점수도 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 밀고.
자, 포가 이 자리로 빨리 넘어간 거는 나중에 상이 나가서 포가 이런 자리 양등 노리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고. 자, 차달라고 하고. 자, 포가 말을 잡으면은 그냥 궁 비트는 거예요. 포가 말을 잡았을 때 마나 상으로 잡으면은 차가 병을 잡아버리니까요. 포가 말을 잡으면은 그냥 궁 비틀어요. 그런 다음에 차가 도망갔을 때 그때 잡으면 되잖아요. 그죠? 자, 다시 빠지면은 또 상 나가고요. 상 나갔을 때 포가 말을 잡으면은 그냥 궁 비틀고, 차가 도망갔을 때 잡으면 되죠. 자, 지금 먼저 잡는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차로 잡으면은 포가 넘어왔을 때 상대가 대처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러기 위해 가지고 대처하기 싫으니까 대처하려고 <laughs> 하네. 그래서 대처하려고. 대처하면은 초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달라고 하죠. 돌 달라고 하고. 자, 밀고. 자, 상이 들어오면 상사대 하고 이렇게 병 당기는 거죠. 자, 먼저 차 달라고 해야죠. 자, 차가 상 눌러 놓으면 이렇게 와서 상 달라고 하고요. 포가 말을 잡으면은 뭐야? 그러면은 상 달라고 하지. 달라고 해요. 빨리 잡으시라고. 잡고요. 돌도 걸려있네요. 자, 서서히 공격 받고 있죠, 지금. 대부분. 바로 잡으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렇게 넘어올 수 있으니까 병으로 잡고요. 여기는 졸이 걸려있죠, 지금.
탈라고 하면 현식이님 어서와요. 자, 포가 이탈할 수 없죠. 잡고. 자, 병을 밀면 마가 잡을 수 없죠. 병 밀 수 있어요. 상이 이렇게 빠져서 마달라고 하면 돌을 이렇게 당겨서 말을 지킬 거고요. 그런 다음에 병을 밀어야지. 포가 말을 잡으면은 병이 말을 잡고, 돌로 지키지는 않겠죠. 상대가 상이 피하겠지. 상대가 상의를 이렇게 피하겠죠. 그러면은 병을 이렇게 당겨서 마 지킬게요. 포가 잡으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상으로 잡으면 되지. 상으로. 포가 죽으니까. 자, 막을 자리가 한 군데, 두 군데. 자, 상이 빠지면은 병 당길 거고, 포가 잡으면은 상으로 잡으면서 포가 걸리죠. 양포가 다 죽는 거예요. 돌 먹으면 안 돼요. 돌 먹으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서 마달라고 하니까 풀리잖아요. 풀려버려요. 돌 잡을 필요 없고요. 잡고. 자, 이제는 마가 뒤로 빠지면서 포 달라고 하면 포가 죽었죠. 아, 이렇게 빠져버리면 포가 죽죠. 응? 잡으면, 일단 잡으면 차가 상을 잡겠다. 자, 차가 상을 잡으면은 마가 빠지면서 포가 죽으니까요. 상대는 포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려고 한 것 같은데 잡아야지. 포 잡아야지, 포.